우리 애기들은 <laughs> 연탄 난로 옆에 딱 붙어 있어요. <laughs> 에휴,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지금 환기시키고 그래서 이제 춥죠. 어, 연탄 난로 어, 이렇게 지금 아이고 저거를 막 다 뜯어놔 갖고 이렇게 케이지하고 그다음에 연탄 난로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 갖고 어, 아이들 아, 이렇게 어, 연탄 난로를 지금 했는데요. 지금 이거 불 붙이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. 어, 어, 어쨌거나 성공적으로 연탄, 음, 난로 연탄을 점화를 잘해서 연탄을 지금 잘 붙였습니다. 어, 작년에는 십이월 달에 이렇게, 음, 연탄을 뗐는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애기들이 있어 갖고, 어, 고양이들 그래서 좀 추울까봐, 어, 지금 이렇게 틀었어요. 아유, 어쨌거나 뭐 또 이제 긴 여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연탄 이천 장 넘게 떼합니다. <laughs> 아이고 우리 애기들 연탄 난로 그냥 옆에서 딱 붙어서 저렇게 따뜻하니까 자네. <laughs> 아이고 졸려 졸려 우리 애기. 아이고 졸려. 음, 저렇게 사이가 좋아요. 둘이 딱 붙어서 저렇게 <laughs> 자잖아요. 어, 아이들이, 음, 여기서 생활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환기를 아주 철저히 제가 시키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지금 한 끼도 못 먹고 <laughs> 물 한 모금 먹고 지금 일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좀 이따 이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죠. 여러분 건강하세요. 연탄난로 이렇게 떼니까, 어, 따뜻하긴 하네요.